그 스타리아랑 스타렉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185면 너무 커. 아, 정말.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에어컨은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지원해 주신다고요?
네네.
무료로요?
네.
잠깐만, 깜짝이야. 좀 예고 좀 하고 주세요. <laughs> 근데 얘는 왜 에어컨 지원 안 해주세요?
얘가 이제 저 그저께 들어와가지고 이게
네. 오늘 지금 신입사원 촬영 나오셔가지고 오늘 기둥뿌리 뽑아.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타리아 중에 끝판왕. 이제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그 다음에 옵션도 얘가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추가로 옵션 다신 게 너무 많아요.
와, 이거는 여러분 화면을 대체하겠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지금. <laughs>
2023년 1년 동안 저희를 방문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2024년에도 G1모터스답게 고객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G1모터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새해까지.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아우, 큰 절까지.
네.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딱 서 있는 구도를 보니까 세미 캠핑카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스타리아랑 스타렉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도별로 이렇게 쭉쭉쭉 가면서 뭔가 트렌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가격들의 변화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재미날 것 같은데요?
네. 한번 스타렉스부터 보실까요?
그럴까요?
지금 이제 스타렉스 두 대 준비되어 있는데요. 똑같이 이제 카인드 제품이고요. 연식에 따라서 조금 바뀐 점은 있지만은 그래도 레이아웃이 거의 흡사해요.
네. 아, 색상 대비가 확실하게 양쪽이 되네요, 이렇게.
네, 약간 어두운 톤이랑 밝은 톤인데 이제 카인드답게 실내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맞네요. 이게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고 조명들 저기 또 라인들이 고급스럽게 보여지긴 하네요.
네.
여기 앞쪽에도 다 시트들이 가리가 되어 있는데 몇 인 탑승, 몇 인 취침이에요?
네. 이게 지금 5인 탑승에 2인 취침 기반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 네.
5인 탑승이구나.
앞에 두 분, 뒤에 세 분.
세 분으로.
네.
아, 이 시트 진짜 유명했는데 그때, 그쵸?
네.
진짜 풀 플랫이 확실하게 되는 시트잖아요.
획기적이었죠.
네.
옵션도 상당히 이제 잘 나와 있거든요. 이 친구부터 보면은 2017년식에 8만 킬로.
8만 정도 탔습니다, 여러분.
네.
거기다가 세미 300이면 그쵸, 괜찮죠.
인산철 300 들어가 있고, 네. 인버터 2K.
2kg. 청수도 있네요, 얘는.
네. 뒤에 이제 물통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히터도 달려 있고요.
네. 에어컨도, 네.
에어컨도 있어요?
실내 이동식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TV 전자레인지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엠보 마감까지 다 되어 있고 리본 시트까지.
네. 이렇게 해서 가격이 3,500만 원.
이런 차량들은 중고로 좀 약간 연식이 있잖아요.
네.
점검하시죠?
네. 받을 때 고칠 수 있는 건 저희가 다 고치고요. 그 다음에 나가기 전에도 이제 저희가 한 번 더 검토를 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그러니까 연식이 있어서 차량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주의 깊게 관리나 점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실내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앞쪽은 리무진 시트, 루프까지도 여러분 다 엠보 마감이 되어 있는 거고요. 하이패스 순정으로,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여기 휠로 이거 바뀐 거죠?
네.
얘랑 얘랑 봐도 달라요, 그쵸?
네.
후면에 여기 모기장 있네요.
네. 모기장도 둘 다 양쪽 다 달려 있고요.
네, 스무스하고 여러분 빈틈없이 달려있는 모기장.
네.
요거 퀄리티 좋다. 이게 잘 안 열리고 안 닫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어 있고, 요 시트 한번 작동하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네. 뒤에 있는 시트를 이제 눕히고.
엄청 간단하다.
네, 맞습니다. 매트 같은 거 이제 하나 깔아주시면은, 네.
전기장판 깔면 되죠, 그쵸? 이렇게 여러분 풀 플랫이 마련됩니다. 그래서 지침을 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앉았을 때 높이 나오나 좀 봐주세요.
네.
네, 키가 몇이시죠?
키가 제가 185인데, 네.
그렇죠. 185면 너무 커. 아, 정말. 제가 176인데 저는 아마도 맞지 않을까.
네. 네.
이쪽에 다 모여 있나 봐요.
네, 이제 이쪽에서 12V나 TV나 여기 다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2, 유수도, 네, 히터까지 달려 있습니다.
히터, 전자레인지도 달려 있고 TV도.
네.
요 장이 가장 핵심적인 여기에서 기능적인 부분을 해주고 있고요. 루프에도 이렇게 또 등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실내 에어컨.
에어컨.
네. 이거는 이제 원래 달려 있던 건데, 네.
아, 원래예요? 네.
저희가 이제 그 지원해드리고 있던 것은 이제 다른 회사이기 때문에 뭐 원하시면은 이제 그쪽 회사 에어컨으로, 네, 변경도 가능합니다.
변경도 가능하다. 뭐 있는 거 쓰지 뭐. 비용 나가는데.
네, 한번 써보시고 만약에 좀 더 시원한 걸 찾고 싶다 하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교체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선반 형태로 이렇게 쓰시는 구조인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연식이 아까 17년식이었잖아요.
네.
시트에 이러한 손상도나 가구들이 굉장히 괜찮은데요?
상태가 진짜 좋은 편이에요. 네.
뒤쪽에 커튼들도 이렇게 여러분 감성적인 거 다 중고니까 가져가시고, 커튼도 다 달려 있어요, 여러분.
네. 네.
암막
옆면에도 지금 커튼이 다 달려 있고요.
달려 있고 전면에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예. 여기도 달려 있어요.
겨울에는 저기서 항소바람 들어오니까 이렇게 딱 막아서 쓰시는 형태 괜찮네요.
네. 네.
이 가격이 3,500이었죠.
500. 네, 맞습니다.
괜찮다. 옵션도 괜찮은 것 같고요.
네.
트렁크 부분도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아마 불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가격 대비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네.
다음은 동일한 구조의 카인드 제품.
네. 조금 연식이 올라가서 얘는 이제 21년식, 키로수도 이제 많이 확 줄었어요.
네.
25,000km.
25,000. 네.
네. 뭐 배터리는 똑같지만 이제 인버터가 쟤는 2K고 얘는 3K.
아, 트렌드도 따라갔네.
네.
네.
청수도 이제 곱하기 2.
이렇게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돼야지.
네. 하지만 얘가 이제 에어컨이 안 달려 있어서 이제 에어컨은 저희가 이제 에코플로우 거 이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에어컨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히터 달려. 네. 지원해 주신다고요?
네네.
무료로요?
네.
잠깐만, 깜짝이야. 좀 예고 좀 하고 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네.
에어컨 지원됩니다. 발판도 있고요. 엠보싱 리무진 시트까지 되어 있는 거.
네. 4년 차이지만 1,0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4,500.
네. 4,500만 원.
네, 4년 차인데 신형 그랜드 스타렉스 기반이고, 자, 어닝도 달려 있고요, 여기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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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닝도 이제 피아마 거 달려 있고요.
네, 사이드 발판도 여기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 리무진 시트는 아니네요. 그쵸?
네.
순정으로 되어 있어요.
얘도 이제 천장 엠보싱 마감은 다 돼 있고요.
그쵸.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시트.
네. 안에 레이아웃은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어요.
여기에 네, 큰 차이보다는 여기 장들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그쵸?
위치라든지 TV도 얘는 이제 스마트 TV가 들어가고.
네. 아, 이런 게 바뀌는구나.
네. 옆에 이제 테이블 대신에 이제 수납장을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수납도 이제 더 늘릴 수 있게.
네. 이렇게 여러분 느낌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여기는 고정 침대다 보니까 수납 공간들이 이게 나오네요.
네.
그쵸?
네.
아래쪽으로. 여기는 물통이죠.
네, 여기는 이제 외부 샤워기랑 물통.
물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이제 냉장고.
냉장고 40리터?
네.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옆에는 이제 테이블도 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수납도 할 수 있는.
수납이고, 테이블, 아, 상이구나.
네. 네.
안에서 쓰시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서도 그냥 간단하게 쓸 수도 있고, 이러한 형태.
네. 네. 뒤에서도 쓰실 수 있고. 네.
오, 짜임새 있네요.
뒤에 구조는 동일하더라고요.
네, 동일합니다.
네. 얘는 4,500.
4,500입니다, 여러분.
네.
차 디자인 자체도 조금 더 얘가 이뻐 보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둘이 놓고 보니까. 알겠습니다. 카인드 제품의 두 대 봤고요.
네. 다음은 이제 스타리아.
스타리아.
네.
아,
스타리아가 이제 저희가 지금 4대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회사가 다 달라서 또 다른 보는 맛이 있을 거예요.
네네. 네. 그쵸. 이건 어디 회사인가요?
얘는 지금 메이저카라고 이제 M 리무진에서 만든 차량이고, 네.
엠리무진. 잘 만드는 곳인데.
네. 등이 되게 포인트 있게 잘 돼 있거든요.
먼저
레이아웃이 저도 마음에 든다고 생각해요.
벽체가 여기가 금형을 떠가지고 이게 포인트가 확실히 되잖아요.
네. 네.
전동 시트,
얘도 보시면은 이제 3단으로 전동 시트가 다 활용이 되고.
무중력 모드도 되고 뭐 뒤보기, 앞보기 다 되는 거.
네, 네.
이런 시트가 들어가 있고 앞쪽에는 키친이 이렇게.
네.
역시 이제 최근에 많이 선호하는 레이아웃이 들어가 있네요.
네. 네.
M 리무진. 옵션들은 좀 어때요?
옵션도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인산철도 440까지 올라갔고, 인버터나 청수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은 이제 없지만은 냉장고도 앞에 달려 있고, 모기장이라든지 침상도 다.
네. 22년식이네요.
네, 22년식에 3만 킬로.
35,000km 정도.
네, 이렇게 해서 4,800만 원.
가격이 네, 4,800.
네.
근데 얘는 왜 에어컨 지원 안 해주세요?
얘가 이제 저 그저께 들어와가지고,
<laughs> 네. <laughs> 아직 정확하게 안 되어 있구나.
에어컨 지원은 이것도 보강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오! <laughs> 여러분, 요것도 에어컨, portable 에어컨인데 굉장히 에코플로우 유명한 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시원하다고 합니다.
네.
에코플로우도 지원.
<laughs>
지원하면 지원이 지원되니까 지원이 지원이지.
네. 그렇게 해서 이름을 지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다 보니까 계속 지원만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의 지원이 있는 거잖아요, 또.
네, 맞습니다.
네. 어닝이랑 어닝 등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네.
앞쪽에도 시트들이 다, 어우, 새 차다.
네, 상태가 매우 좋아요.
네, 도어 trimming까지 여러분 이쪽에 다 되어 있고, 시트들도 너무 괜찮은데? 짱짱해요, 되게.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여러분 느낌이 납니다. 앞쪽 옵션은 여기 순정 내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얘는 뭐죠? 이거 스카이라이프 아닌가요?
네, 스카이라이프가 달려 있었는데 이거 지금 다시 장착하려고요.
아, 그럼 요거는 이전만 하시면 그쵸?
네. 네네, 사용할 수 있어요.
되는 거. 요것도 보너스네요.
네. 앞에 이제 키친 쪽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40리터 요것도 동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옆에 이제 수전도 준비되어 있고,
이게 수전이 용량이 얼마죠?
청수 20리터. 네.
오수도 20.
네.
이렇게 물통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쪽 중간에는 테이블이 하나 있었네요, 원래.
네.
여기 요 전동 시트가 굉장히 또 기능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이동할 때 무중력 모드가 된다라는 게 되게 편하겠다 생각이 들었던 그러한 시트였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얘는 침대만 한번 해보게요. 오케이.
자, 완성.
뒤쪽에 고정 수납이 또 마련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풀 플랫으로 되네요, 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매트 하나 까시면은 평탄하게 주무실 수 있고.
그쵸. 아, 이 벽체랑 이 어우러짐 보세요. 이게 진짜 엠리무진 답네요, 요거는. 뒤쪽까지 또 풀로 쓸 수 있는 수납까지도 있고요.
네.
후면 모기장도 있네요.
맞습니다. 모기장도 준비되어 있고요. 얘도 그냥 찍찍이만 떼시면은 바로.
후면 모기장까지 있고요. 여기도 다 커튼들 있고요. 여기 트리밍 다 되어 있고요.
네.
얘도 등이 들어오나 봐요, 이쪽에.
네. 얘도 옆면에 보시면은 커튼 다 설치되어 있거든요.
네. 되어 루프의 조명들, 이런 좀 이쁨을 조금 더 많이 강조한 M 리무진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4,800만 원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최근 트렌드에서 많이 다 들어가 있는 금형부터 해서 전동 시트, 그리고 바닥 요트 플로어에 뭐 모기장, 뭐 기타 등등 다 되어 있는 그러한 M 리무진 차량이었고요.
네. 네.
가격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4,800이면은.
맞습니다.
다음은
등급이 가장 높은 라운지 등급의
아, 얘가 라운지예요.
네.
앞모습이 다르긴 다르구나.
네, 그릴이나 이제 휠 보시면은 차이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차값만 해도 아마 한 4천 이상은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것도 한 4, 5천 되잖아요.
네, 네.
사륜이잖아요, 더군다나.
네, 4륜까지.
라운지에 사륜 기본 옵션이 되게 좋은 차량입니다.
네.
어디서 하는 차량인가요?
얘는 이제 캠핑 아쉬레라는 곳에서 만드는 거.
여기 루프가 약간 올라와 있는데
네, 팝업은 아니고 이제 실내에 있을 때 천장이 조금 더 올라갔어요.
하이 리무진 형태네요.
네, 하이리무진처럼.
그럼 실내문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하이 리무진이라서 앉아있을 때 층고가 많이 좋을 만한, 네.
네, 높습니다. 제가 여기는 앉아도 안 닿을 것 같긴 한데 많이 남아요.
어우, 많이 남아, 많이 남아.
네.
네.
이게 차주분이 요트 모양으로 이게 천장을 딴 게 되게 자랑 많이 하셨거든요.
아, 직접 하셨대요?
직접 하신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의뢰를 하신 것 같아요.
아, 오더를.
네.
이렇게 루프에는 샤무드나 이러한 재질로 여러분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많이 났습니다.
실내 좀 공간감이 되게 좋다라는 차량인 것 같고요.
네.
벽체나 여기에는 심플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네. 머그컵까지 이제 디테일 살려놨고.
아, 이쪽으로 view를 바라보시면서 하시라 되어 있고요.
네. 네. 앞쪽 주방 보시면은 수전도 들어가 있고, 뭐 TV나 전자레인지, 여기 이제 청수통, 청수 게이지, 뭐 냉장고 이렇게 다 구비가 돼.
네. 냉장고도 큰 게 들어가 있다.
네.
양문형으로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TV도 들어가 있고, 루프가 멋스러움 좀 더해주기도 하고, 뒤쪽에 순정 토출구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네. 네.
기본에 되게 충실한 차구나, 이 차가.
네.
그쵸? 사용성을 되게 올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옵션은 어떻게 되죠?
옵션은 보시면은 이제 21년식 57,000km 타셨고요.
네,
네.
6만 정도.
네. 배터리 400에 인버터 3.5K, 청수가 대신 50리터, 큰 편이죠, 이 정도면.
오, 400이 크다. 네네.
그 다음에 오수 20리터, 그 다음에 냉장고 100리터네요.
그리고 히터 달려 있고요.
네.
포타포티 있고 블랙박스.
네, 보셨다시피 뭐 전자레인지, TV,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네. 도어가 오토 도어인가 봐요.
네.
이렇게 1열에도 좀 보여드릴게요. 순정 시트로 되어 있고요. 차량 베이스의 옵션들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게다가 이제 4륜이니까. 네.
사륜에다가 뒤쪽 수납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뒤에 수납함도 보시면은 깊어요, 안에가.
네, 통짜로 전부 안쪽까지 여러분 다 쓸 수 있는 그러한 수납장입니다.
네.
여기다가 전기장판으로 놓고 쓰시면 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랑 옆에 커튼 다 장착되어 있고요.
아, 이거 다 하시는구나. 그쵸, 이게 필수지. 그쵸? 냉장고 크고 루프 천장 높고 쓰기 편한 평상형 구조고 수납도 세미에서 많이 나오고.
네. 네. 맞습니다.
자, 요 차량 가격이 얼마였죠?
이렇게 해가지고 5,500만 원에
아, 근데 이것도 얘기 드려도 되나? 마음이 아픈데.
어떤 거 말씀?
에? 뭐 얘기할 것 같아요, 제가?
아, 여기도 에어컨이 없다고요? 이게
<laughs> 오늘 지금 신입사원 차량 나오셔가지고 오늘 기둥뿌리 뽑아.
네.
<laughs>
이거는 뭐 새해니까 새해 선물로 제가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에어컨이 없어서 제가 얘기 드렸고요.
네.
내부적으로 논의하신 후에 해주시겠죠? 그렇죠? 지원으로.
적어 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좀 뭔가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어 가네요.
네.
루프 팝업이 올라가 있어요.
네. 안쪽을 보시면은 화이트 계열.
뒤쪽은 또 평상형으로 고정 베드가 있는 거예요.
네.
뻥뻥 뚫려서 루프가 딱 올라가니까 야, 실내 공간 엄청 넓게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네.
그렇죠?
루프도 전동입니다.
네. 아, 전동 루프.
네, 전동 루프.
아, 그럼 진짜 편하죠?
네.
그냥 똥 눌러놓으면 끝이니까.
맞습니다.
요거는 어디 회사 건가요?
얘는 이제 서밋에서 만든 차량이고요.
서밋 비클 전문 회사 아닙니까?
그렇죠.
그쵸.
네, 서밋 하면은 이제 비클 많이 유명하죠.
이 후면에 여기도 마감들 다 되어 있고요.
진짜 차박에 중점을 둔 게 침상도 되게 넓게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루프까지 이제 설치를 해놔서 뭐 아이가 있는 분들도 여럿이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차량이에요.
그렇네요. 아이가 있으신 분들이라 그러면 여기 침상도 되게 넓어요, 아래쪽이.
네. 네. 제가 보기에 한 3분까지는 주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네.
두 분이면 편하실 것 같고요.
네.
옆에까지 공간을 다 이런 마감을 해가지고 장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네. 가운데 보시면은 여기 이제 테이블 꽂을 수 있는 곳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쵸. 예.
그 다음에 수납함도 보시면은
여기도 수납이, 아, 상이, 이게 상이네요. 그쵸?
네.
중간에 꼽을 수 있는 수납도 꽤 커요, 여러분.
네, 수납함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넓고 깊게. 아래쪽에도 짐을 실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서랍 형태고, 그러니까 침상 형태도 이렇게 크긴 큰데 쟤는 주행 모드로 놔둔다 그러면 뒤쪽에는 11자로 식탁 모드로, 그쵸?
네. 네, 맞습니다.
변환 그냥 크게 없이 쓰셔도 되는 거예요.
네.
그쵸?
네.
이렇게. 그리고 위에서 잠을 주무셔도 되고.
네.
오, 이러한 실용성들이 하나하나씩 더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맞습니다.
전동 루프인 거 너무 좋다.
네.
조금 비쌀 것 같아요. 전동 루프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조금 얘보다는 올라가긴 했어요.
그쵸.
연식도 보시면은 22년식.
자, 22년.
네, 10,000km밖에 안 탔고요.
거리가 얼마 안 되네요.
네, 배터리 300에 3K, 무시동 히터 달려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전동 팝업.
3인 침대 시트, 요트 바닥에 리무진 시트까지.
네.
자, 이렇게 서밋에서 만든 세미 캠핑카 보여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타리아 중에 끝판왕.
끝판왕이에요.
네.
최고 옵션인가 봐요.
네, 얘도 이제 보셨다시피 이제 라운지 등급이고 4륜 차량인데 이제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그 다음에 옵션도 얘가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오, 네. 자, 그럼 볼게요.
옵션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네네네네, 그러시죠.
네.
와, 꽉 차 있다, 여기.
네.
<laughs> 네, 설명 주세요.
지금 21년식에 18,000km, 그 다음에 라운지 4륜인데 중요한 게 지금 배터리도 600A.
네. <gasps> 와, 세미에서.
네, 인버터 3K에 청소수 50리터 들어가 있고요.
오, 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무시동 히터, 에어컨, 냉장고까지 다 들어가 있고 추가로 옵션 다신 게 너무 많아요.
와, 이거는 여러분 화면을 대체하겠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지금. <laughs> 이렇게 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넣으신 풀 옵션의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가격이
6,700만 원. 그러니까 스타리아랑 가격만 보시면은 이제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은 이제 들어가신 옵션 사양이라든지 비교해 보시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이게 8천 중반대까지 나오셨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구입.
신차로 구매할 때는 거의 옵션까지 다 포함하면 8,000 이상 들으셨죠.
거기서 6천, 한 2천 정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네.
자, 루프 팝업이 올라가 있는 컴팍스 RV 제품이죠.
네, 네, 네.
유로밴 어닝들.
실내도 한번 보시면은 원목도 지금 대나무로. 네.
컴팍스가 이렇게 대나무를 많이 잘 쓰시더라고요.
네.
이쪽엔 싱크 공간이 또 별도 마련되어 있네요, 또. 이 세미에서.
네. 수전, 냉장고, TV 다 설치되어 있고요.
네, 뒤쪽에 수납이랑 전자레인지까지.
네.
이쪽엔 또 포켓, 수납 포켓도 달려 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얘는 앞보기로 전환되는, 그렇죠.
네.
그래서 뒤쪽에 두 분, 앞쪽에 두 분.
네.
4인승인가요?
네, 4인승입니다, 얘는.
네.
4인승에 4인 취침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밑에는 두 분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까 서밋 거는 세 분 가능해.
네.
얘는 여기에 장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맞아요.
자, 뒷모습은 요렇게. 여기 장들의 수납도 많이 될 수 있겠다.
네. 여기 이제 외부 샤워기도 달려 있고요.
네.
이쪽에도 다 수납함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얘가 이쪽 뒤보기도 되는 거 아세요?
네. 뒤보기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펼쳐놓은 거예요.
그쵸.
네.
뒤보기로 되면서 여기 테이블을 걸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뒤보기 바닷가를 보면서 앉아가지고 먹고 놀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디테일인데 뒤보기 할 때는 테이블 이제 이쪽에 장착하시고 앞보기 할 때는 저기 이제 테이블 장착하시면 네.
네. 아, 저 앞쪽에도 있네요. 요렇게. 네. 그래서 앞뒤로 다.
네. 즐기실 수 있어요.
끝판왕이라고 하셨던 게 이런 게 또 디테일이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좀 더 두꺼워 보이는데요?
네. 커튼도 좀 재질 좋은 걸로 쓴 것 같아요.
네. 아예 암막이에요, 얘는.
네.
네. 모기장도 되어 있고요.
네.
얘가 멀티 시트라서 앞보기, 뒤보기 다 되는데 테이블도 앞뒤로 다 달 수 있어요.
네.
아래쪽은 수납도 넓게 되어 있네요, 여기.
네, 이제 수납으로 활용하시면 되는데 높이도 생각보다 좀 높아가지고 네, 높이 있는 것도 실으실 수 있다.
네. 그러니까 고정 수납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침대 만들었을 때 이 정도 공간이 있으니까.
네, 네.
여기 모기장도 들어가 있고요.
네, 라운지다 보니까 여기 전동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도어도 전동이고.
네.
냉장고도 여기 한 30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수전도 들어가 있고요. TV. 여기가 또 루프가 차별점이 있잖아요.
네. 네.
무게 분산이 좋게 이렇게 스프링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컴박스 이게 되게 엄청 많이 자랑을 하셨던 부분이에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IoT도 들어가 있어요.
오, IoT 되는 거 핸드폰으로.
네.
괜찮네.
저희가 그래서 이제 끝판왕이라고 마지막에 보여드린 거예요.
네. 배터리가 아까 얼마였죠?
배터리가 600.
아, 세미 캠핑카 600이면 남아 돌겠네요.
네.
이거 히터는 당연할 거고, 에어컨 달려 있나요?
에어컨도 달려 있습니다.
와, 무시동 에어컨.
네.
컴팍스는 이게 차량 공조에서 나오잖아요.
네.
순정 공조기 나와 있네. 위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얼마라고요?
이렇게 해서 총 6,700만 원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가가 이러면 2천만 원 정도 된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우리 G1에서 오랜만에 세미 캠핑카 소개드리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새해 첫 영상인데요. 우리 새해에도 대박 행진 이어가시는 그런 g1모터스 되면 좋겠고요.
네. 네.
새해에도 우리 G1에서 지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지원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